안녕하세요. 짧고 흥미로운 영어 뉴스를 읽으며 다양하게 영어를 공부하고 풍부한 시사 상식도 함께 익히는 Fun Reading 시간입니다. 오늘 읽어볼 영어 기사는 재밌는 내용이죠. 미국 대통령 자녀들 현재 어떻게 살고 있나. 그러니까 세계 최고의 권력자라고 할 수 있는 미국 대통령의 자녀들이 지금 어떤 삶을 살고 있는가, 거기에 대한 내용을 같이 영어 읽어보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뭐 직책이나 직업과 관계된 영어 표현들이 많이 등장합니다. 여기 사진 보시면 한 여자분이 나오는데 전직 대통령 중에 딸입니다. 그러니까 누굴까요? 자, 누구의 딸일까요? 뒤에 보면 나옵니다. 자, 그러면은 먼저 헤드라인부터 우리 보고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헤드라인 되게 짧습니다. 그리고 오늘 전반적으로요, 문장 수준이 그렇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비교적 수월한 내용이니까 편하게 들으시기 바랍니다. 자, 헤드라인이에요.
Children of former U.S. presidents, where are they now?
자, children, 자녀들인데 former U.S. president. 자, former라는 단어는 전직, 이전의 그 뜻이죠. 그러니까 전직 미국 대통령들의 자녀들 그 뜻입니다. 그러니까 현재 미국 대통령이 바이든인데 그 전에 있던 대통령들의 자녀들에 대한 내용이에요. 그래서 where are they now? 그들은 지금 어디 있는가? 뭐 하고 있는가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비교적 최근에 있었던 전직 대통령들의 자녀들에 관한 내용을 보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첫 번째 등장하는 자녀가 누구냐 하면 이 사람이에요.
Chelsea Clinton.
첼시 클린턴입니다. 우리 클린턴 아시죠? 미국 대통령. 그 대통령의 딸인 첼시 클린턴입니다.
Chelsea Clinton was 12 years old when Bill Clinton entered the White House.
자, 첼시 클린턴은 12살이었대요. 언제? 빌 클린턴, 그 미국의 대통령이었죠. 빌 클린턴이 enter, 들어갔을 때. 어디에 들어갔습니까? The White House. 뭐 너무나 잘 아실 거예요. The White House 하면 백악관입니다. 항상 앞에 the가 나옵니다. the가 사용되고 대문자에 사용되죠. 이게 백악관이에요. 참고로 그 한국의 청와대는요, 그냥 청와대라고 해도 괜찮습니다. 그냥 고유명사처럼 청와대라고 해도 괜찮지만은 The Blue House란 말 쓰기도 해요. 이 청이 파란색이기 때문에 둘 다 가능합니다. 어쨌든 빌 클린턴이 백악관에 들어갔을 때, 즉 대통령이 취임했을 때 그 딸인 첼시 클린턴이 12살이었대요. 그러니까 빌 클린턴과 힐러리 클린턴 부부 사이에 외동딸이 바로 첼시입니다.
She began studying at Stanford University in 1997.
자, she, 이 첼시예요. 이 첼시 클린턴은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어디에서? 스탠포드 대학에서 1997년도에. 그러니까 클린턴 아직 대통령이었을 때입니다. 그때 대학에서 공부를 시작했대요. 뭐 스탠포드 대학 너무나 잘 아시죠? 미국 캘리포니아에 위치한 명문 대학입니다. 미국의 대표적인 유명한 대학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스탠포드 University예요. 거기서 공부를 시작했대요. 자, 그럼 지금은 뭐 하고 있을까요? 그 다음 페이지 나오는데 먼저 이 부분을 다시 한번 들어보시고 다음 페이지 넘어가 보겠습니다.
Children of former U.S. presidents, where are they now? Chelsea Clinton. Chelsea Clinton was 12 years old when Bill Clinton entered the White House. She began studying at Stanford University in 1997.
바로 요 사람이에요. 요 사람이 바로 첼시 클린턴입니다. 현재 모습인데요. 자, 그럼 내용을 보겠습니다.
Chelsea is currently vice chair of the Clinton Foundation, and she has also written several children's books.
자, 첼시는 자, currently, 현재죠, 현재. 그래서 at the moment랑 거의 같은 뜻입니다. At the moment, currently. 그러니까 첼시는 현재 vice chair래요. 어디에? 클린턴 파운데이션의 vice chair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일단 vice가 정말 중요한 단어죠. 항상 직책 앞에 vice가 들어가면은요, 부 뜻이에요. 그러니까 부회장, 뭐 부사장 할 때 그 부, 정 말고 부 있죠? 그게 vice입니다. 그래서 vice chair는 부회장이나 부의장으로 보시면 되겠어요. Chairman이 뭐 회장, 의장이거든요. Vice가 붙었으니까 부회장, 부의장. 그러니까 첼시가 현재 부의장, 부회장을 맡고 있답니다. 어디에? The Clinton Foundation에. 자, 클린턴은 아버지 이름을 딴 거고요. 자, 파운데이션 기본적으로 이것은 기초란 뜻도 있지만 재단이라는 뜻도 많이 사용되죠. 재단. 특히 대문자로 사용되면 거의 이것은 재단 그 뜻입니다. 그러니까 클린턴 재단. 그러니까 아버지가 대통령이었고 또 워낙 돈도 많이 벌고 그랬기 때문에 큰 재단을 설립했죠. 거기에서 그 딸이 현재 부회장을 맡고 있다는 겁니다. And 그리고 그녀는 또한 has also written, 썼대요. Several, 몇 권의 한 children's books, 아이들을 위한 책들, 아동용 도서들을 몇 권 썼답니다. 그러니까 작가로, 뭐 동화 작가나 이렇게 아동용 작가로 좀 활동하고 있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She and her husband, Marc Mezvinsky, have three children.
예, 바로 첼시와 그녀의 남편인 바로 마크 메즈빈스키가 이 부부는 세 명의 자녀를 갖다가 갖고 있대요. 어쨌든 이게 바로 첼시 클린턴 현재 writer로 활동하고 있네요. 또한 재단의 부회장으로 이렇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예, 그럼 이 부분을 다시 한번 들어보시고요. 또 다음에 어떤 자녀가 있는가 보겠습니다.
Chelsea is currently vice chair of the Clinton Foundation, and she has also written several children's books. She and her husband, Marc Mezvinsky, have three children.
아까 표제에 나왔던 인물입니다. 과연 누구의 딸일까요? 클린턴 다음 대통령이 누구였지, 미국의? 예, 바로 이 사람입니다.
Barbara Pierce Bush.
바로 이 여자는 바바라 피어스 부시예요. 바로 부시 대통령의 딸입니다.
President George W. Bush's older twin daughter, Barbara Pierce Bush, graduated from Yale during his presidency.
바로 President 조지 W 부시, 그 미국의 공화당 소속의 대통령이었었죠. 그러니까 조지 부시의 아버지도 조지 H 부시입니다. 그 사람도 대통령이었고 그 아들인 조지 W 부시도 대통령이었죠. 미국에서 이렇게 보기 드문 부자 대통령이었었어요. 그러니까 아버지 아들 다 대통령인데 그 아들 대통령입니다. 바로 조지 W 부시의 older, 나이가 좀 더 많은 twin daughter인 바바라 피어스 부시는 그 뜻이죠. 그러니까 twin이니까 쌍둥이입니다. 조지 W 부시가 두 명의 딸이 있었거든요. 그 둘이 쌍둥이입니다. 그 중에서도 언니에 해당되는 사람이 바로 이 바바라 피어스 부시라는 거죠. 이 여자입니다. 이 여자가 Graduate from으로 연결됩니다. 자, graduate는 당연히 졸업하다지만은 반드시 어디 어디를 졸업하다 할 때는 from이 나온다는 거 꼭 기억해 두세요. From을 빼먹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드시 graduate from까지가 써줘야 됩니다. 자, 어디를 졸업했대요? 예일. 미국 동부, 미국의 커네티컷 주에 있는 역시 미국의 동부의 아이비리그 명문대학 중에 하나죠. 참고로 부시 가문이 대부분 다 예일 대학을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부시 아버지 또 부시 그 딸까지. 그러니까 미국은 워낙 그 좀 돈 많은 명문 집안이면은 뭐 기부 입학 같은 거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뭐 이런 집은 그냥 명문 대학을 비교적 어렵지 않게 들어갈 수 있었어요. 그래서 어쨌든 미국의 예일 대학을 졸업했답니다. During, 무슨 기간 동안에? 그의 presidency 기간 동안에 그 뜻이네요. 자, presidency 하면 어떤 단어가 떠오르세요? President, 대통령이잖아요. 그래서 presidency가 되면 대통령직 그 뜻입니다. 대통령 재임 그 뜻이에요. 그러니까 his는 바로 조지 W 부시입니다. 그러니까 조지 W 부시가 대통령을 직을 수행하고 있던 그동안에, 그 대통령으로 부임하던 그 기간 동안에 이 딸이 바로 예일대학교를 졸업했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럼 지금 현재 조지 부시의 딸은 뭐 하고 있을까요?
She's the co-founder and president of the public health-focused nonprofit, Global Health Corps.
예, 바로 그 여자는 이 바버라는 co-founder래요. 자, founder란 단어는 창립자, 설립자 그 뜻입니다. 근데 co가 붙었으니까 공동이에요. 공동 창설자입니다. 공동 창립자이자 또한 president래. 여기서 president 대통령이 아니겠죠. 바로 회장입니다. 그러니까 공동 창업자이자 회장이랍니다. 어디에? 바로 Public Health Focused Non-Profit인 Global Health Corp의 공동 창업자이자 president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public health는 뭐예요? 뭐 공중보건 그 뜻이죠. 공공보건. 포커스가 초점이잖아요. 그래서 focus가 되면은 초점이 맞춰진, 어디에 초점을 둔 그 뜻이에요. 그러니까 공공, 대중의 건강에 초점을 맞춘, 초점을 둔 non-profit인 그 뜻입니다. 자, non-profit은 되게 중요한 단어죠. 이것은. 그러니까 profit이 이게 이익이거든요. 영리. non이 붙었으니까 비영리입니다. 비영리 기관들 있죠. 그거 갖다가 non-profit이라고 그래요. 즉 대중의 건강에 초점을 맞춘 비영리 기관인 Global Health Corp이라는 이런 기관, 이거를 공동으로 창립했고 또한 거기에 회장으로 현재 일하고 있다 그 뜻이 되겠습니다. 역시 아버지가 대통령이니까 뭐 딸도 뭐 큰 거 하고 있네요. 자, 그러면 이 부분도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Barbara Pierce Bush, President George W. Bush's older twin daughter, Barbara Pierce Bush, graduated from Yale during his presidency. She's the co-founder and president of the public health-focused nonprofit, Global Health Corps.
자, 그럼 이제 부시 대통령 후에 누가 대통령이 됐습니까? 미국 최초의 흑인 대통령이었었죠. 바로 이 오바마가 대통령이 됐는데 오바마의 딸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보겠습니다.
Malia Obama.
바로 말리아 오바마예요. 이 대통령이 버락 오바마인데 그 딸이 바로 말리아 오바마입니다. 그러니까 오바마에게 딸이 두 명이 있거든요. 그 중에 첫 번째 딸에 대한 내용입니다.
Malia Obama was 10 years old when President Barack Obama took office.
예, 말리아 오바마는 10살밖에 안 됐대요. 언제? 자, President Barack Obama, 바락 오바마 대통령이 took office 했을 때 10살에 불과했다 그 뜻입니다. 자, take office 진짜 중요한 표현이죠. Office가 뭐 사무실인데 take는 사무실 취하다. 한마디로 사무실에 부임하다. 즉 취임하다는 뜻이 바로 영어로 take office입니다. 많이 쓴 단어예요. 취임하다, take office. 그러니까 이 오바마가 되게 젊은 나이에 대통령이 됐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딸도 10살밖에 안 됐습니다. 오바마가 그 부임했을 때 10살밖에 안 10살이었대요. 그리고
She graduated from Harvard in 2021 and is making a name for herself in Hollywood.
되게 독특한 커리어를 쌓고 있는데요. 이 말리아 오바마는 graduate from, 또 from이 또 나왔죠. 하버드 대학을 졸업했답니다. 하버드는 제가 뭐 설명드릴 필요가 없죠. 미국 매사추세츠에 있는 아주 미국에서 가장 유명한 대학 중에 하나죠. 그러니까 2021년도에 하버드 대학교를 졸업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making a name이라는 또 아주 유용한 표현이 있어요. 자, make a name 뭘까요? 직역하면은 이름을 만들다는 뜻이잖아요. 이름을 만들다. 자, 쉽게 말씀드려서 이름을 떨치다, 명성을 떨치다 그 뜻이 바로 make a name입니다. 그러니까 이 여자는 하버드 대학을 졸업해서 현재 진행형이니까 명성을 떨치고 있는 중이래요. 근데 for herself입니다. 자, for herself는요, 스스로 그 뜻이에요. 그러니까 for 뒤에 그 재귀대명사 for himself가 되면 남자가 그 스스로 하는 거고 for herself는 여자가 그 스스로 한 거예요. 여기서 여자니까 herself가 온 겁니다. 그러니까 스스로 아무의 힘, 다른 사람의 도움도 없이 바로 명성을 떨치고 있다는 거예요. 뭐 사실은 전혀 도움이 없었겠습니까? 아버지가 대통령이었는데 뭐 당연히 도움을 많이 받았겠죠. 근데 어디에서? In Hollywood, 헐리우드 영화계에서. 그러니까 할리우드에서 이름을 떨치고 있대요. 영화 산업계에 종사하고 있다는 겁니다. 영화계에 진출했다는 거예요. 정말 다양하게 진출해요, 대통령 자녀들이.
She also debuted her film, The Heart, at the 2024 Sundance Film Festival.
자, 그녀는 또한 데뷔했다. 한국말과 똑같습니다. 데뷔하다, 이제 시작했다는 거죠. 경력을 시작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녀의 film, 발음이 필름이 아니라 film 이렇게 발음해 주세요. 영화죠. 그녀의 영화인 The Heart란 영화로 데뷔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화계에 진출해서 뭐 영화 감독이나 영화 제작자가 됐다는 겁니다. 근데 어디에서 데뷔했냐면 at the 2024 Sundance Film Festival, 2024년도 자, 썬댄스 영화 페스티벌, 썬댄스 영화 축제라고요. 상당히 유명한 영화 페스티벌이 있습니다. 이게 그 로버트 레드포드라는 영화 배우 있죠? 그 사람이 만든 축제예요. 어떻게 그 사람이 만든 영화 축제에서 The Heart란 그런 영화로다가 데뷔를 했다. 한마디로 영화인으로 활동하겠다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예, 그러면 이 부분도 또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Malia Obama. Malia Obama was 10 years old when President Barack Obama took office. She graduated from Harvard in 2021 and is making a name for herself in Hollywood. She also debuted her film, The Heart, at the 2024 Sundance Film Festival.
자, 오바마 뒤에 오바마가 연임을 하죠. 그 뒤에 대통령 된 사람이 누굽니까? 바로 트럼프죠. 도널드 트럼프고요. 트럼프의 자녀가 나옵니다. 사진이 나오는데 바로 도널드 트럼프 주니어예요. 그러니까 트럼프의 아들입니다. 장남. 이 사람은 지금 뭘 하고 있는가? 여기 보면은 트럼프 2024라고 돼 있죠. 그러니까 2024년 현재 트럼프가 대통령 출마한 상태인데 그것을 총괄하고 있는, 그러니까 그것을 주도하고 있는 핵심적인 인력 중에 한 명이 바로 트럼프의 아들인 도널드 트럼프 주니어입니다. 자, 그러면 트럼프 주니어에 대한 내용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Donald Trump Jr.
바로 도널드 트럼프 주니어. 그러니까 주니어니까 아들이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도널드 트럼프의 아들. 그 첫 번째 아들입니다.
Donald Trump Jr. served as executive vice president for the Trump Organization, and had a key role in his father's election campaign.
자, 도널드 트럼프 주니어는 serve as라는 또 중요한 표현 나와있죠. 자, serve란 단어가 뭐예요? 섬기다, 봉사하다. 그런데 serve as가 되면은요, 이거, 이거로서 섬기다. 즉, 이거, 이거의 역할을 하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도널드 트럼프 주니어 그 아들은 이런 역할을 했대요. 무슨 역할을? 바로 Executive Vice President 역할을 했다는 겁니다. 아까 Vice President 기억나죠? 그러니까 부회장 뭐 그 뜻이에요. 그럼 앞에 Executive는 뭐가 될까요? Executive는 고위 간부 그 뜻입니다. 그러니까 기업에서도요, 그 executive라는 말 많이 써줘요. 뭐 이사급 이상 되는 고위 간부를 executive라 그래요. 그러니까 Executive Vice President의 역할을 감당했다는 겁니다. 뭐 당연히 vice president 뭐 부통령이나 아니면 부사장도 돼요. 이 president가 대통령일 때는 부통령이고 부사장이나 부회장도 됩니다. 그러니까 뭘 위한 Executive Vice President로 역할을 했냐면은 바로 for 위한, 바로 트럼프 Organization을 위한 그 뜻입니다. 자, 트럼프 organization은 뭐 조직, 기관 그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트럼프 조직, 그러니까 트럼프가 기업가잖아요. 뭐 호텔도 많이 갖고 있고 바로 그 조직입니다. 그 조직의 부회장 역할을 했다는 거예요. 뭐 아무래도 큰 장남이니까. 자, 그리고 had a key role 했답니다. 자, 여기서 또 중요한 표현이 바로 have a role이에요. role이 역할이죠. 그래서 무슨 무슨 역할을 하다가 have a role인데 key가 붙었네요. key는 열쇠, 핵심적인. 그러니까 had a key role 하면은 핵심적인 역할을 했다 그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 트럼프 조직의 부회장 역할을 했고 또한 핵심적인 역할을 했대요. 어디에서? 그의 아버지의 election 캠페인에서. 자, election은 선거죠. 당연히 선거. 그러니까 선거 캠페인. 그러니까 트럼프가 대통령 출마했을 때 선거 캠페인에서 가장 핵심적인 인물이 바로 그 아들이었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문장입니다.
Following his father's defeat in 2020, Trump Jr. engaged in attempts to overturn the results.
자, 이 following이 나오면은요, 문장에서 어떤 뜻이에요? 뭐 따르다 그렇게 해석하시면 안 됩니다. Following은요, 그냥 after랑 같다고 보시면 돼요. 뭐뭐한 이후에 해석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그의 아버지의 defeat 이후에 그 뜻이죠. 그러니까 2020년도에 그의 아버지, 즉 도널드 트럼프입니다. 도널드 트럼프의 defeat 이후에 그 뜻입니다. 자, defeat이라는 단어는 패배라는 뜻이에요. 혹은 패배시키다는 뜻입니다. 동사로는 패배시키다, 명사로는 패배. 그러니까 2020년도에 트럼프가 재선에 실패했죠. 그 재선 실패, 그걸 얘기하는 겁니다. 2020년대 그 아버지의 실패 이후에, 패배 이후에 트럼프 주니어는, 그 아들은 engaged in을 했대요. 자, engaged in도 역시 많이 활용되는 표현입니다. 어디 어디에 관여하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트럼프가 어디에 관여했습니까? Attempt, 시도에 관여했다. 시도를 했다는 거예요. 무슨 시도일까요? To 이야기인 시도입니다. 바로 overturn the results. 그 results는 결과죠. 그 결과, 선거 결과입니다. 그러니까 트럼프가 패한 결과, 그 결과를 overturn하기 위한 시도에 관여했다는 뜻이에요. 자, overturn 하면은요, 뒤집다, 번복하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트럼프가 졌지만 그 결과를 번복하기 위한, 결과를 뒤집기 위한 그런 시도에 관여했다, 그런 의미가 됐죠. 그러니까 이 전직 대통령 자녀 중에서 현재 가장 정치에 활발하게 뛰고 있는 사람은 도널드 트럼프 주니어가 되겠습니다. 물론 이 사람들 말고도 자녀가 더 있지만 제가 대표적인 자녀들 한 명씩만 골라서 지금 설명드린 겁니다. 약간 이 부분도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Donald Trump Jr. Donald Trump Jr. served as executive vice president for the Trump Organization, and had a key role in his father's election campaign. Following his father's defeat in 2020, Trump Jr. engaged in attempts to overturn the results.
오늘 이렇게 흥미로운 내용, 영어가 그렇게 많이 어렵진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어휘 같은 건 조금 신경 써주시고요. 그러면 처음부터 끝까지 다시 한번 쭉 들어보시고 오늘 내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Children of former U.S. presidents, where are they now? Chelsea Clinton. Chelsea Clinton was 12 years old when Bill Clinton entered the White House. She began studying at Stanford University in 1997. Chelsea is currently vice chair of the Clinton Foundation, and she has also written several children's books. She and her husband, Marc Mezvinsky, have three children. Barbara Pierce Bush, President George W. Bush's older twin daughter, Barbara Pierce Bush, graduated from Yale during his presidency. She's the co-founder and president of the public health-focused nonprofit, Global Health Corps. Malia Obama. Malia Obama was 10 years old when President Barack Obama took office. She graduated from Harvard in 2021 and is making a name for herself in Hollywood. She also debuted her film, The Heart, at the 2024 Sundance Film Festival. Donald Trump Jr. Donald Trump Jr. served as executive vice president for the Trump Organization, and had a key role in his father's election campaign. Following his father's defeat in 2020, Trump Jr. engaged in attempts to overturn the results.